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최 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슈퍼밴이 슈퍼밴 파이브로 거듭이 났습니다. 좀 뭔가 공간적인 것도 그렇고, 그리고 전기적인 안정성, 그리고 인테리어의 상당한 연구 노력 끝에 탄생된 슈퍼밴 파이브를 지금부터 만나보고 살펴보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울산에 있는 음, 전시장인데 잠시 후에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친구보단 더 좋아졌대요. 나가볼게요. 기대되시죠, 여러분? 한번 볼게요. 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laughs>
우리 인사 한번 드릴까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에스모티브 최 작가.
안녕하세요. 스페이스모빌 우다규 실장이라고 합니다.
예, 이제 뭐 다들 아세요, 그죠? 예. 아, 시장님 또 흐려지네요.
아, 그러게요.
예, 저희가 오늘 사실 밖에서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아까 천둥에 비바람에, 예, 실제로 비가 왔어요.
아, 소나기에. <laughs>
근데 울산으로 이렇게 실내에다가 딱 오고 하니까 햇빛이 쨍쨍 치다가 또 다시 흐려지네요.
네.
그죠? 어쨌든 여러분들 대자연과 함께 어우러지는 아주 이상적인 차량 지금부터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잘 지내셨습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예, 아유, 예.
<laughs> 네.
저희야 뭐 워낙 왔다 갔다 하는 하고 정보만 많이 얻고 있는데 그대로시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음.
요새 좀 살이 쪄가지고 안 그래도 며칠 전부터 <laughs> 아니, 다이어트를 좀 한다고 했는데 <laughs> 성공적으로 빠졌는지.
아니, 아니, 오히려, 오히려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 예. 성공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어.
<laughs>
아, 참. 행사하신다고요.
네, 오월 육, 칠, 팔, 구 어, 일산 킨텍스에서 동아전람 목, 금, 토, 일, 네, 사 일이에요.
월 육, 칠, 팔, 육, 칠, 팔, 구. 사일, 사일이네. 그죠? 포항에서 올라가시던데.
네, 올라가야 돼요.
와, 가시면 우리 실장님을 뵈실 수가 있겠네요.
그럼 오시면은 저희 이제 슈퍼밴 파이브 외에 이제 뭐 스타릭스 모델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예. 그렇죠.
그리고 뭐 저뿐만 아니라 이제 스페이스모빌 다른 이제 직원들도 다 만나보실 수 있죠.
예. 맞아요. 우리 대표님도 보실 수가 있고.
음.
자, 근데 실장님 중요한 거는 새로 나왔네요.
네, 신모델.
여러분, 슈퍼밴 바로 이전 영상은 쓰리였거든요. 그죠? 오늘 파이브로 거듭이 난 거네요.
네, 쓰리.
그죠?
네, 확장형까지는 아니지만은 쓰리 기존 버전보다는 벙커베드가 조금 커지고, 어, 양옆으로 십 센티미터 정도 커진 이제 모델.
음, 예. 음, 커지고 전폭이 좀 십 센티미터 정도가 커졌고 확장형 어마무시하게 지금 크게 들어가 있고, 네.
네, 십 센티미터. 네. 어. <laughs>
사각지대는 지금 여기서 봐도 없습니다.
네, 확장 룸미러 들어갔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 들어갔기 때문에 응, 따로 사각지대는 없으실 거예요.
음, 아, 우리 실장님이 얼마큼 전문가시냐면요. 제가 정확한 수치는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차량 총 중량이 좀 상승했나요?
저, 어, 그, 네.
조금, 예, 조금 상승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지금 제가 하도 많이 보니까 비교가 되거든요, 육안으로. 근데 이 친구는 경량화를 했다는 흔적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마무리 작업도 그렇고 박음 단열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죠?
네, 들어갔어요. 이번에 신경을 좀 많이 썼어요.
음, 여러 가지 단열하고선 마감을 처리할 때 약간 있거든요. 저만의 노하우 보는 방법이. 근데 확실히 얘는 티가 안 나게끔 노력을 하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알아봐 주셔서.
자, 지금부터 진짜 제가 꼼꼼히 볼게요.
<laughs> 네네네.
시청자 입장에서. 현재 이 공간이 좀 많이 확장이 된 것 같아요, 실장님.
어, 기존에는 이제 킹캡이라서 쪽문이 있어가지고 차량 내부가 넓어졌다면은 이번엔 쪽문이 없어지고 실내 공간이 더 넓어졌어요.
예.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뭔가 느꼈을 때가 유럽형 카라반 생각하실 텐데 저는 그 카라반 느낌이 확 다가와졌습니다. 얘는 기동성 있는 그런 캠핑카가 되겠죠. 카라반하고 좀 다르게 보시는 게 맞겠고, 진짜 카라반 같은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아, 그렇죠.
예.
외관으로 봤을 때는.
어, 참, 근데 우리 실장님, 이거 사는 존재하지는 않는 거죠.
네.
쓰리에서 사로 걸어갔어요.
바로 파이브로. <laughs>
마치 핸드폰 어, 텐에서 이십으로 막 넘어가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여기 공간은 제가 소문을 듣기에는 이제 더 확장된 거로 고객한테 제공한다고 들었습니다. 그죠?
음, 오인승 기반이기 때문에 뒤쪽에 이제 안전 프레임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현재는 지금 마감을 해놓은 부분이지만은 아마 이제 높이도 더 높아지고 사이즈도 더 크게끔 안쪽으로도 확장될 거예요.
예. 음. 그죠, 그죠. 예, 예. 예. 와, 이마, 이만큼 들어가, 이만큼 진짜. 어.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은 한참 더 큰 짐 들어가겠네요.
네, 한참 더 커질 거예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디젤이니까 요소수와 연료 보충구가 이쪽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작지만 확인해 주시고 외부 한전전기를 이쪽에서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 마감 깨끗해요. 보통 이런 데 보면은 급하게 촬영하신다고 닦지도 못했을 텐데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우리 여성 씨이오 우리 대표님의 어떤 손길이 느껴지고요. 자, 도어는 유럽형 도어로 채택을 하셨고 굉장히 경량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는 실제로 보시면 이용하실 때 우리 어린아이들이 되게 캠핑 많이 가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우리 실장님은 또 자식 같은 애견 있잖아요.
그쵸.
사실 여기 이제 끼거나 그러면 아픈데 얘는 그런 게 없다는 거죠. 그걸 좀 표현하고 싶었어요.
맞아요. 네.
아파 보입니까, 제가? 안 아파요? <laughs> 그리고 여기마저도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되어 있고 작은 수납 공간 두 개가 있습니다. 핸드폰 작은 거 쏙쏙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아, 아쉬운 게 있다면 휴지통이 없구나. 그래서 휴지통은 안쪽에서 따로 쓰시는 것을 좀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자동으로도 되죠, 실장님?
어, 저희는 수동으로만 개폐를 하고, 예, 왜냐면 자동을 넣어서 접목을 시켜보니까 에이에스 발생률이 너무 높더라고요.
예. 아, 아, 그래서, 어,
어. 에이에스 해드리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캠핑 나가서 안 닦이면 이제 주행하실 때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열고 가야 돼요, 진짜.
어, 그런 사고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수동으로.
아, 그렇구나. 네네. 그래서 간단해요. 이렇게 수동으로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성분들도 누구나 충분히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범위가 되겠고, 여기 외부 샤워기가 있네요.
네, 외부 샤워기도
이거는 네, 해서 사실 온수도 있고 냉수도 있네요.
네, 가능, 사용 가능해요. 응.
예. 실제로 뭐 우리 실장님은 캠퍼세요. 그래서 네.
좋아하죠. 저도 자주 나가고.
그리고 여기 링크 한번 넣어드려 볼까요? 우리 보시면은 자체적으로 채널도 있습니다.
네.
거기서 캠핑하는 모습도 한번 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진짜 재밌어요. 저번에 한번 예전에 저희 그때 일 년 전쯤에 beer can 치킨?
<laughs> 맞아요.
네, 그것도 하시고 그랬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음, 작년 생일파. 그 작년 촬영하고 바로 갔었죠, 그때.
이맘때 아닌가요?
칠월 달이니까 아직 조금 남았습니다.
아, 칠월 달이구나. 아, 조금 남았네요.
어.
참고하십시오.
<laughs>
어닝, 어닝 길이는 총 한 삼 미터 정도?
삼 미터.
이렇게 데코도 여성스럽게 또 해주셨어요. 이런 게 있는 것과 <laughs> 없는 것은 좀 차이는 있어요, 사실.
네, 그 맞아요.
어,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요새는 또 감성 캠핑이기 때문에.
자, 맞아요. 요새 감성 캠핑 시대라. 자, 보시면은 저쪽에 이제 슈퍼밴 쓰리 모델이 있고 이쪽은 파이브잖아요. 서로 비슷하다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실물은 다릅니다. 상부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거는 주행에 대한 보조에 대한 기능이 되기 때문에 필요한 요인이 되겠고, 브레이크 보조 제어 등이라고 해야겠죠. 등도 위에 상부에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차폭 등은 상단에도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뒤로 후진하거나 그럴 때 여러 가지 범위 내에서 안전을 고려한 그런 입장으로 보시면 되겠죠. 오늘 이 차량도 우리 대표님이 운행을 좀 하시다가 여기 입고시키고 제가 시원하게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여성분이 운전하셔도 충분하더라고요.
네.
그게 좀, 그죠?
롤링이 아무래도 좀 덜하기 때문에.
그게 좀 관건인 것 같아요. 롤링도 이게 하체 보강이 좀 들어갔죠?
하부 보강도 들어가 있고, 저희가 이번에 휠 패키지라 그래서 뭐 휠에 이제 허브 스페이스 기능이 어느 정도 탑재가 돼 있기 때문에.
예. 음, 좋은 말씀하셨습니다.
네.
예. 그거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우리 남성분들 요거 되게 관심 많으시거든요. 자, 이게 허브 스페이스 들어간 거예요. 그죠? 예.
허브 스페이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데다가 지금 사월 한 달간 프로모션으로 저희가 휠 패키지, 그러니까 안에 이제 쇼바라든지 코일 스프링이라든지 같이 보강을 해서 하부 보강까지 해서 패키지로 나가는 상품이에요.
그죠, 그죠? 예. 음, 음.
응.
복륜입니다. 양쪽 다 복륜으로 들어가 있고, 신품 타이어, 그리고 좀 이렇게 안정적이게 보이지 않습니까? 자, 안에 내부를 보셔도 보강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도 금방 이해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진짜 작은 거지만 이렇게 흙 튀는 거를 방지할 수 있게끔 요건 뒷차를 좀 생각을 해주시는 그런 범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하나씩 덧대서 어, 보강 작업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무시동 난방 히터에 대한 어떤 배관도 보이고 짜임새 있게끔 잘 구성이 해 놓으신 것 같아요. 데칼 한번 보실까요? 데칼은요, 와이드합니다. 뭔가 느낌 자체가 쓰리에 비해서는 상당히 남성미를 좀 갖고 태어난 느낌이 좀 들어요. 자, 요 느낌과 자, 이전 모델의 느낌 한번 보시면은 상당히 다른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이 실내 전시장의 좀 매력은요, 이렇게 서로 차량을 비교해서 우리가 느껴보고 견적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는 거죠. 이 친구는 약간 도시적인 느낌이라면 이 친구는 약간 자연적인 느낌을 좀 많이 머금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벙커베드가 많이 커졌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두 명이 올라가서 주무셔도 충분할 것 같고, 아래는 또 세 분이 취침하시기엔 충분하시겠죠. 이쪽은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걸요?
그렇죠. 고정식 변기 카트리지.
네.
네.
네, 카트리지 여기서 빼서 이용하시면 되겠고, 근데 거의 공통적인 사항 중에 하나는 많이 안 쓰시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음.
저희가 옵션으로 넣어놓은 이유가 거의 지금 제가 이 차 팔면서 선택하신 분이 두 분도 안 계세요.
맞아요. 네. 아, 그러니까 현실입니다.
어.
현실적으로.
빼달라는 고객님들 더 많이 넣으셔서.
가격도 좀 내려가고 사실.
그쵸.
네.
옵션 사항이기 때문에 저희가 원래 옵-, 추가 옵션가로는 백만 원 받고 있어요.
얼마 정도 차이 날까? 대략 한 백만 원.
예.
아, 자, 이쪽도 차폭등 들어가 있고 데칼도 멋있습니다. 산맥을 형성을 해서 이렇게 어떤 로드의 느낌도 표현을 했고, 진짜 이게 와이드한데요?
그죠. 저희 디자인팀에서 한 땀 한 땀 디자인한.
그죠? 예, 예, 예. 그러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얘는 십칠 도 정도 됩니다.
<laughs>
예. 그리고 얘는 육십삼 도 정도 꺾여 있네요.
한번 여쭤봐야겠네요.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이쪽으로 수도, 수전 보충하시면 되는 거죠.
네.
창 굉장히 커서 맞바람 하나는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벙커베드 또한 이쪽으로 맞바람을 느낄 수 있게 해주셨고요. 완전 자동식 기어가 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아까부터 이 친구가 계속 상시로 나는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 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혹시 씨씨티비 기능은 되는 건 아니죠?
어, 네, 씨씨티비 기능은 아니고 여기 이제 쓰리 채널 블랙박스.
예, 주행, 그죠?
네, 블랙박스로 들어가 있어요.
블랙박스. 블랙박스 겸 뭐 씨씨티비 느낌으로 사용하셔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녹화는 계속 되고 있기 때문에.
음, 그죠? 여기 지금 키를 빼도 주차 녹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네, 상시 녹화로 다.
그럼 씨씨티비 필요 없, 없네요.
그렇죠.
그죠?
그 역할 대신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어, 맞아요. 제가 한번 운전석에 한번 앉아볼게요, 실장님. 현재 보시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예민하시니까, 아, 우리 실장님 정말 죄송한데 뒤에 한번 서 계셔 보시겠습니까?
네. <laughs> 네.
예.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이십니다. 어, 이렇게 사각지대 없다는 거죠.
<laughs>
반대쪽은 어떨까요? 자, 아, 반대쪽, 아이고, 실장님 감사합니다.
반대쪽도 갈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 도어가 열려 있는데도 실장님이 보일 정도로 사각지대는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죠. 쓰리 채널 블랙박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시인성 좋고요. 직관성 있습니다. 잘 보이고요. 김 피디님 한 바퀴 삥 돌고 계시고, 전면, 측면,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후진 기어를 넣으면은 어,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벙커 공간은 어느 정도로 외형적으로 보여지고 실내는 어떤 모습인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내려가 볼게요.
휠 멋진데요. 와, 얘는 알루미늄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남성적이네요, 확실히.
네, 아무래도 남성분들이 캠핑카를 살 때 화물차 이미지를 너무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어, 휠이라든지 이쪽으로 좀 디자인을 넣어서 좀, 음.
어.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사실 나쁘진 않은데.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화물차 인식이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음.
음. 어쨌든 개인적인 취향을 고려를 해서 이렇게 어, 바퀴 휠마저도 많이 신경을 쓰셨고 타이어는 신품으로 장착이 돼서 제공을 합니다. 사실 이 차량은 그렇잖아요. 신차로 제작돼서 판매되는 경우잖아요, 이 친구는.
그쵸, 대부분 거의 그런 경우가 많죠.
그죠? 예, 예. 아, 여기도 이거 달려있구나. 그 깜빡이 등, 그죠?
이게 이제 등급, 차량 등급, 음, 저는 중간 윗등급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옵션들이.
예. 아, 등급에 따라서. 음, 그렇군요. 예. 자, 스페이스 모빌이고요. 보시다시피 카메라가 전면, 측면 양쪽에 다 있고 후면에도 있습니다. 상시로 계속 녹화가 된다는 거고, 얘 뭐 거의 카메라인데요. <laughs> 자, 벙커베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고, 자, 쓰리 모델입니다. 다르죠? 크기부터가 틀리죠? 저는 이 친구가 더 왠지 어, 끌리는 느낌이 드네요. 자, 우리 실장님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이제?
네.
자, 갑니다. 신발을 벗고 발판을 밟고, 오우, 들어감과 동시에 이 바닥이 이거 장난이 아닌데요?
이게 이제 요트 바닥재라해서 어, 유브이 코팅 사 중으로 된 코팅돼 있는 장판이기 때문에 손톱이나 이렇게 볼펜 같은 걸로 긁으셔도 스크래치가 안 나요.
그죠, 그죠? 음, 예. 아, 스크래치 안 나는.
어.
하, 그리고 눈에 확 들어오는 거는 얘 뭐죠? 세탁기인가요?
요거는 에어컨. 제가 매립형 에어컨으로 지금 아무래도 천장형 에어컨이 장소에 구애는 받진 않지만은 전력을 많이 먹는 이유 때문에 꺼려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셔서 이번에 상품을 조금 바꿔봤습니다.
아, 그렇구나. 음, 예, 예. 그렇겠죠? 어, 맞아요. 천장에 달면은 좀 많이 튀어나오는 것도 있고, 어, 그렇군요. 괜찮네요, 이거. 이 제품 뺐다 넣었다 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왠지?
어, 고정시켜놨어요.
예. 아, 고정시켜 놨습니까?
음, 실외기가 바닥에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고정식으로 여기를 이제 아예 에어컨 자리로 지정을 해놨어요.
음, 음. 아, 실외기가 바닥에 들어갔군요. 그러면 진동 이런 면에서는 위에 상부보다는 좀 이점적인 요인이 있다는 거죠.
네.
일단은 그 인덕션이 들어가 있네요. 기본적으로 하나가. 전기적인 범위에서는 충분하겠죠. 얼마큼 쓸 때?
네, 가능하죠. 지금 들어가 있는 배터리로 사용 충분히 가능한 모델로 넣어드릴 거고요.
그죠? 예. 예. 근데 이거 참 나무가 잘 어울리네요. 이게 뭐, 멀바우는 아니죠, 이거.
멀바우예요. <laughs> 네.
멀바우예요? 멀바우인데 느낌이 좀 다른데요?
그죠. 멀바우인데 저희가 코팅을 다 한 거라서 지금 약간 요런데 이게 대리석으로 바뀔 거예요.
어? 그렇구나.
여기에 이제 인덕션이 들어가면 법, 법안적으로 이제 여기가 대리석으로 채워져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일회성으로 이제 전시 차량 같은 경우는 멀바우 나무로 지금 디자인을 했지만 이제 대리석이 들어가서 안전성을 좀 높이는, 화재 위험에서 좀 벗어나기 위해서.
아, 예. 음, 예, 예. 음, 아, 그렇구나. 아, 그렇죠.
음.
화재에 대한 우려가 있는 걸 감안한 나무라고 해도 나무는 나무니까.
네, 맞아요.
아, 그 말씀이시구나. 그래서 현재 지금 이 모델은 이렇지만 출시될 때는 여기에 대리석의 느낌이 좀 많이 되는 걸로 출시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죠? 어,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수전입니다. 수전은 이렇게 팝업 들어 올리셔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 현재 완전 신품이고 전시 차량이라 테스트만 하고서 다시 깨끗이 닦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오수와 청수 용량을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실장님?
음, 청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쓰리보다 좀 용량을 늘려서 백오십 리터 들어가고요.
예. 예, 백오십 리터.
오수 같은 경우는 팔십, 팔십씩 총 백육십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음, 총 백육십.
네.
어, 자, 참고하시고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 서랍장 비교적 크고요. 바로 위에 수전이 있고 부드럽게 닫히고, 자, 밑에 수납장 여기도 어우, 많이 들어가네요. 자, 그리고 이쪽은 다 크네요. 어. 어, 그러니까 뭐 가방 같은 거 넣으셔도 될 것 같고요. 커피포트 같은 거 있죠? 다 여기다 수납해 놓으시고 이동하시면 되겠네요. 그런 공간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뭘 쓰면 좋을까요? 믹서기? 사실 캠핑까지 나와서 믹서기를 쓰실까요?
어? 전기밥솥 쓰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아, 그렇죠. 맞아요.
<laughs> 네.
전기밥솥. 어, 그거 되게 맛있어요. 저, 예.
전기밥솥이랑 커피포트도 굉장히 많이 쓰시고요. 그 주방에 의외로 많이 쓰시는 그러니까 경우가 많아서 콘센트 부족하지 않게 저희가 콘센트랑 시가볼트랑 넣어놨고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아, 어,
음. 어, 가, 와트수만 맞다면 가능해요. 어, 삼천 킬로미터 이, 예.
어, 그렇죠. 삼천 킬로미터 웬만한 거 다 쓸걸요?
다 그러니까요. 다 이하로는 다 사용 가능.
예, 삼천 킬로미터면은 가정용 에어컨도 써요. 예, 진짜로 가능해요.
가정용 에어컨이 오히려 에어, 전기 덜 먹어요.
그, 그렇죠.
네, 벽걸이가.
맞아요.
예.
예, 벽걸이가. 여기 또 시거잭도 있고 유에스비도 있으니까 여기 주방 오늘 담당이신 분들은 핸드폰 놓고 여기다 놓고 충전하시면서 쓰시면 되겠고, 여기 엘이디 뜨겁지 않은 등으로 채택을 해주셨어요. 제가 이렇게 만지고 있잖아요. 이게 뜨거운 일부 제품들이 있어요. 그런 제품 아니고 여기 환기시킬 수 있게 되어 있고, 자, 여기 모기장하고 당연히 블라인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마감 상태를 봐도 스페이스 모빌이 작업을 얼만큼 잘하는지 아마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현실을 보면은 더 깔끔하게 다 되어 있고, 이런 나무에 보면은 여러분들 작은 범위지만 여기 실링 처리 다 해주셨어요. 잡소리 발생을 현저히 줄이기 위해서 한 거고, 요거를 하는 업체가 있고 안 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여기는 깔끔하게 잘하고 있어요. 단차적인 범위도 전혀 없고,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열었을 때 이런 거 하나 덜컹거리거나 좀 빠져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네요.
<laughs> 이번에 다 보완을 했어요.
스페이스 모빌은.
보통 유압 이렇게 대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고객 에이에스율도 높고, 그러니까 단가는 낮출 수 있지만은 고객님들 쓰시다가 고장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가가 좀 높더라도 안전하고 좀 비싼 자재로.
아, 예, 음, 음, 그렇죠. 어, 소프트 부드럽게 해서 어, 어, 닫히게 되는.
응, 응.
전자레인지 조금 생각보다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네요.
네.
어, 아담하게 들어가 있고, 전자레인지 사용의 이런 범위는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여기 팬이 있어요. 맥스팬 같은 경우는 뭐, 어, 방향에 따라서 뭐, 어, 시원하게 쓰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쪽에 들어올 때 바로 위쪽에는 이렇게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통 여기다 설치하신 분도 계신데 좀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전기 제품을 이쪽으로 다 몰아넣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하부에서 올라오고 이쪽 그냥 수납장이죠?
네, 수납 공간.
음, 수납장.
이거는 레일을 좀 해, 저희가 사용을 했는데 닫으실 때 콩 닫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게끔
예, 예, 예. 음, 아, 그거 참 좋네요.
이런 식으로.
역시 느낌 좋고요. 이쪽은 여러분, 요거는 쓰리랑 비슷한 어떤 느낌으로 되네요. 쓰리는 얘가 세 개였는데 얘는 두 개네요.
네.
예, 그렇고 돼지코 두 개 들어가 있고, 태양광 솔라 전지판에 적산량을 볼 수 있는 범위가 있고, 지금 실내이기 때문에 태양광 현재 충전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십이 퍼센트 남아 있고, 자, 티비는 브라켓은 튼튼한 걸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음, 티비 사이즈가 이게 이십사 인치, 어, 이십사 인치고 메인 컨트롤러입니다.
이십사 인치. 네.
이 컨트롤러 되게 쉬워요. 얘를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반터치? 그죠?
터치.
예. 요거 하나 누르면 다 꺼지고, 그죠? 맞네. 네, 그러네요. 다시 켜볼게요. 음, 쉽습니다.
그리고 쓰리에서도 그랬지만은 스페이스 모빌에서 나가는 모든 캠핑카들은 다 리모컨.
예.
네, 리모컨 컨트롤 판넬을 리모컨으로 조절 가능하게끔, 네, 리모컨으로 전등을 끼고 켜고, 네, 사용 가능한 모델이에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 친구도 리모컨을 해서 등에 대한 어떤 것들. 그렇죠, 그렇죠. 네. 여러분, 볼 게 너무 많죠. 그래서 이 부 영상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 부에서는요, 나머지 기타 뭐 냉장고랑 벙커베드의 공간 같은 것도 추가적으로 제공할 테니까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벌써 힘드신 건 아니죠? <laughs> 네.
<laughs> 아, 텐션 너무 떨어지는데.
그래요? 어, 괜찮습니다.
<laughs>
자, 이 부에서 뵐게요.
이 부에서 뵐게요.